등장! 반짝이는 순간! 후회도 늦... 아, 진리는 돌고 돌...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퍼져라. 핫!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 퍼져라. 핫! 핫! 바람아 퍼져라. 퍼져라. 핫! 바람아. 핫!
일을 망치는 늘 당신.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핫! 퍼져라. 핫! 퍼져라. 날 찬송하렴.
작은 선물입니다.
온 세상을
앞을 조심하십시오.
몸에 좋은 약은
실례. 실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두고 보자. 자, 퍼져라.
이거 실례군요.
핫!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바람아, 핫! 바람아, 퍼져라. 핫! 퍼져라.
연애는 끝나 자리를 지켜주.
바람아, 핫! 바람아, 퍼져라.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고.
율령, 주술, 칭령.
뿌리까지 뽑아주지. 눈속임. 하! 하! 잘 따라와.
헤이.
난공.
주술, 칭령, 율령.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잘 안 보이지?
손에 손잡.
칭령, 율령.
아녀반스.
이력 장목 뿌리까지 뽑아주지.
짜잔! 약을 먹어야 해.
후회도 늦었어. 진리는 반짝이는 순간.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바람아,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핫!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핫! 퍼져라. 핫! 퍼져라. 등장! 온 세상을 따뜻 감히 날 고발해? 자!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
핫! 바람아, 퍼져라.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 퍼져라. 핫! 핫! 바람아, 퍼져라. 핫! 퍼져라. 핫! 바람아, 핫! 바람아, 퍼져라.
텟!
난공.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주술, 칭령.
일망타진.
구수병충.
율령,
헤이!
잘 안 보이지? 뿌리까지 뽑아주지.
아녀발성.
주술,
눈속임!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전부 다 보이.
칭령, 주술,
이렵 장목!
헤이!
율령, 칭령,
뿌리까지 뽑아주지. 잘 안 보이지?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좀 후회도 늦었어. 광풍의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핫 바람아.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퍼져라, 바람아. 핫, 핫 바람아, 퍼져라. 핫 바람아. 핫 별거 아니구나. 대담하군. 퍼져라. 핫 퍼져라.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뭐야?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두고 보자. 자!
퍼져라. 구름이 돌아왔노라. 핫 바람아, 퍼져라. 퍼져라. 핫 바람아, 퍼져라. 핫 바람아, 퍼져라. 바람아, 퍼져라. 핫, 핫 바람아, 퍼져라.
난공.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주술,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율령,
아녀발성. 이게 하늘의 이치다.
눈속임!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칭령, 주술, 칭령,
손에 손잡.
난공.
일망타진! 잘 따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율령, 주술,
아녀발성.
뿌리까지 뽑아주지. 잘 안 보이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율령, 칭령, 율령,
일망타진!